네, 반갑습니다. withhappy의 톨입니다. 자, 오늘은 협찬받은 도메모 스톤헨지를 소개하려고 하는데요. 자, 여러분 이걸 딱 보시면 생각나는 게임이 없으신가요? 네, 바로 생각나시죠? 바로 이 게임입니다. 다빈치 코드. 타일은 같아 보이고 이렇게 순서도 같아 보이는데 뭔가 다른 점이 있지 않습니까? 어? 아신다고요? 맞아요. 자, 보시면 우리가 다빈치 코드를 할 때는 우리에게만 보이게 숫자를 놓는데, 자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팅한 거 보시면 각자 모두가 서로의 숫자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게임을 진행하느냐? 자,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게임은 여덟 살 이상 그리고 오 인까지 최소 두 명에서 다섯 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. 시간 얼마 걸리지 않습니다. 딱 십 분만 하면 한 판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숫자 타일이 총 스물여덟 개가 들어있고요. 구성물은 끝! 간단하죠? 바로 게임 준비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자, 모든 숫자 타일을 지금처럼 안 보이게, 본인이 안 보여야 됩니다. 자, 본인께 안 보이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세요. 자기 숫자를 맞추는 게임. 남들에게는 보이는데 나는 못 보는 내 숫자를 맞추는 그런 게임이 바로 이 도메모 스톤헨지라는 게임입니다. 자, 타일 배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타일 배분입니다. 두 명은 일곱 개, 세 명 일곱 개, 네 명, 다섯 명일 때는 네 개씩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게임 방법입니다. 자, 자기 차례가 되면 먼저 추리를 하게 되는데요. 나에게 어떤 숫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추리를 합니다. 지금 제가 이 사람이라고 할 때, 어, 나에게 이 번의 숫자가 있을 거야 라고 추리를 합니다. 그러면 자신의 왼쪽 사람이 그 추리에 대해서 맞다, 아니다 라고 그렇게 말해주게 됩니다. 만약에 맞춘 경우에는 자신의 이 왼쪽 사람이 이 숫자를 가운데로 가져와서 맞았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내 차례가 끝나게 됩니다. 만약에 틀릴 경우는 자신의 왼쪽 사람이 틀렸습니다 라고 말해줍니다. 그리고 차례가 끝이 납니다.
이렇게 끝나면 왼쪽으로부터 돌아가면서 이 자기의 다섯 가지 숫자를 맞추시면 됩니다. 물론 다섯 개 아니라 여섯 개, 일곱 개 편하게 하셔도 됩니다. 이 인, 삼 인 규칙이 따로 있는데요. 게임 참가자가 두 명 또는 세 명일 경우에는 자신이 추측이 맞았을 경우에는 다빈치 코드처럼 한 번 더 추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틀리지 않는 한, 넘기지 않는 한 계속해서 차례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. 만약에 현재 플레이어의 추-, 추측이 틀렸을 때 없습니다 라고 가르쳐 주어서는 안 됩니다. 없습니다가 아니라 틀렸습니다 라고 그렇게 말해 주어야 된다는 것 잊으시면 안 됩니다. 해당 플레이어에게 절대 그 숫자에 정보를 제공해서는 안 됩니다. 자, 간단하죠? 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도메모 스톤헨지 플레이트에서 나온 그런 게임인데요. 자, 아이들과 함께, 가족과 함께, 친구들과 함께 또 보드게임 모임에서 많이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녕.